임영웅, 이천이십사 년 엄청난 수익으로 큰 화제. 십이월 출연료와 그를 성장시킨 어머니에 대한 감동적인 이야기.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 임영웅은 그 어느 때보다도 뜨겁고 화려한 한 해를 보냈다. 그의 이름을 언급할 때마다 떠오르는 이미지는 단순히 탁월한 음악성과 감동적인 목소리를 넘어 그는 이제 글로벌 스타로서 가요계의 중심에서 우뚝 서게 되었다. 이천이십사 년 임영웅의 수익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거대해졌으며 그가 기록한 성과들은 팬들과 대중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하지만 임영웅이 이 모든 성취를 이루기까지 그의 어머니와의 끈끈한 유대감이 그 바탕이 되었음은 누구나 알 수 있는 사실이다. 이번 기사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임영웅의 화려한 수익과 그가 얻은 성과, 그리고 그를 성장시킨 어머니에 대한 감동적인 이야기를 살펴보려 한다. 임영웅, 이천이십사 년 엄청난 수익 기록. 이천이십사 년 임영웅은 그 어느 때보다 많은 수익을 기록하며 가요계에서 가장 큰 화제를 모았다. 그가 한 해 동안 얻은 수익은 실로 어마어마한 금액에 달하며 그의 존재가 단순히 가수로서의 음악적 성취를 넘어 하나의 산업적 영향력을 미친다는 사실을 입증했다. 그의 수익은 단순히 음원 수익이나 콘서트 수익에 그치지 않았다. 광고, 브랜드 계약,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 출연 등 그가 활동한 모든 분야에서 대단한 성과를 올리며 그를 둘러싼 경제적 영향력은 전방위적으로 확장됐다. 임영웅의 이천이십사 년 수익의 핵심은 그가 참여한 광고와 브랜드 계약에서 비롯된 것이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임영웅이 국내외 주요 브랜드의 얼굴로 등장하며 연간 계약만으로 수십억 원을 벌어들였다. 특히 대형 화장품 브랜드와의 글로벌 캠페인은 그를 아시아뿐만 아니라 유럽, 북미 시장까지 알리게 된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다. 또한 그의 광고 출연은 단순히 물건을 팔기 위한 활동이 아닌 그가 전하는 메시지와 이미지가 팬들과 대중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큰 화제를 모았다. 임영웅의 음악적 성과. 임영웅의 음악적 성과 역시 이천이십사 년에 굉장히 두드러졌다. 그가 선보인 신곡 동기와 홈런은 발표 직후 국내외 음원 차트를 석권하며 그가 가진 음악적 능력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특히 종기는 그가 어머니와의 사랑을 담아 작사한 곡으로 많은 이들이 그 곡을 들으며 깊은 감동을 받았다. 이 곡은 세대와 문화를 초월해 전 연령층의 공감을 이끌어냈고 임영웅의 팬층을 더욱 넓히는 계기가 되었다. 이 외에도 발라드와 이디엠이라는 두 장르를 완벽히 소화하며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더욱 넓혔고 그의 음악은 그 자체로 전 세계적으로 큰 반향을 일으켰다.
임영웅은 또한 음악적인 도전을 멈추지 않았다. 그가 새로운 장르와 스타일에 도전하는 모습은 팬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으며 그는 발라드뿐만 아니라 이디엠, 트로트 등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자신의 색깔을 확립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흥미를 끄는 것을 넘어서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는 메시지를 전했다. 그가 만든 음악은 그가 겪은 삶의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그의 진심이 그대로 느껴지는 작품들이다. 임영웅의 공연과 기부. 임영웅의 이천이십사 년 공연 역시 그가 이룬 성과 중 하나로 그의 전국 투어는 대단한 인기를 끌었다. 특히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앵콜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완성되었다. 경기장 전속 매진을 기록하며 삼백억 원 이상의 수익을 올렸고 그 수익의 일부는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한 기부로 사용되었다. 임영웅의 공연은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감동적인 퍼포먼스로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의 이야기를 음악으로 풀어내며 관객들과 깊은 소통을 이뤄냈다. 또한 임영웅은 공연 외에도 다양한 기부 활동을 지속적으로 이어갔다. 그는 수익 일부를 기부하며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으며 자신의 팬들과 함께 선한 영향을 나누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기부 활동을 통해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다졌다. 그의 기부금은 소외된 계층을 돕기 위한 다양한 프로젝트에 사용되었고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전달하는 계기가 되었다. 임영웅과 그의 어머니. 임영웅의 성공은 단순히 그의 음악적 능력이나 노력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다. 그가 지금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던 이유에는 언제나 함께한 어머니의 사랑과 지원이 있었다. 임영웅은 여러 차례 인터뷰에서 자신이 이루어낸 모든 것에 대해 어머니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해왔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그는 어머니의 생일을 맞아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 서울의 고급 주택가에 위치한 새로운 집을 선물하며 어머니와 함께 살기로 결심한 것이다. 그 집은 어머니가 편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맞춤형으로 설계되었으며 임영웅은 그 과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다. 이 선물은 단순한 집을 넘어서 그의 어머니에 대한 깊은 사랑과 감사를 표현한 특별한 의미를 지닌다. 그의 어머니와의 관계는 그가 만든 곡 봉기에 잘 드러난다. 이 곡은 어머니와의 사랑을 담아낸 곡으로 그가 어머니에게 보내는 사랑의 메시지가 고스란히 담겨 있다. 온기는 어머니에 대한 깊은 감정을 표현한 노래로 임영웅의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다.
또한 그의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콘서트에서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어머니가 무대 위로 초대된 장면이었다. 수천 명의 관객 앞에서 그는 어머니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팬들과 함께 어머니를 위해 생일 축하 노래를 불렀다. 이 장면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가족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했다. 임영웅의 미래와 메시지. 이천이십사 년 임영웅은 단순히 음악적 성공을 넘어 그의 삶의 철학과 메시지를 세상에 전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는 자신이 받은 사랑을 다른 이들과 나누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그들의 삶에 희망과 위로를 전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거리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삶의 의미와 가치를 되새기게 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임영웅은 계속해서 새로운 도전과 성취를 향해 나아갈 것이다. 이천이십사 년을 지나 그의 음악과 삶이 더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전달하기를 바란다. 그의 미래는 더욱 밝고 그의 행보가 어디로 향하든 우리는 그를 응원하며 기대할 것이다. 임영웅은 단순히 대중 가수로서만 아니라 가족과 팬들에게 사랑과 온기를 나누는 진정한 영웅으로서 앞으로도 큰 영향력을 끼칠 것이다. 그의 이천이십사 년은 단순히 수익을 올린 한 해가 아니라 음악적, 사회적, 가족적 의미에서 모두 성장한 해였다. 임영웅의 다음 행보를 기대하며 그의 음악과 메시지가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기를 바란다.